아니 근데 그런 거 있거든요. 이 세카이에서 신의 눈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너무 인생이 살기 어려울 것 같아. 신의 눈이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내 옆집에는 신의 눈이 있는데 난 없고 막 그러면은 너무 슬플 것 같지 않나요?
저도 장군을 위해.
신의 눈으로 계급 차별은 없으니? 아, 그런가요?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그런 거 이제 대한민국이었으면은 아들 이번에 민수 엄마네 민수는 바람신의 눈 각성했다는데 우리 아들은 뭐 그런 거 소식 없니? 아니 아들 뭐 이렇게 부담 주려고 하는 말은 아니고 있으면 또 좋고 그러잖니. 신의 눈 있으면은 대학 갈 때 가산점도 있고 말이야. 아니 근데 그치, 나도 알지. 엄마도 알지. 아, 그거 신의 눈이 뭐 노력한다고 각성이 되는 거니? 아는데 왜 우리 엄마 눈에는 민수보다 우리 아들이 훨씬 더 공부도 잘하고 멋있고 잘난 것 같은데 민수는 어떻게 신의 눈 각성한 걸까? 민수 엄마한테 물어나 볼까? <laughs> 그 신의 눈 어떻게 얻었는지 그 족보 얻으려고 저기 대치동 학부모님들 막 난리 나고 막 그런 거 아니냐고. <laughs> 맘카페에서 신의 눈 구하고 있고. 팬님들 안녕하세요. 저 혹시 그 주변에 죽은 사람의 신의 눈 있잖아요. 그거 갖고 계신 분 없을라나요? 아니 다름이 아니고 저희 애 아빠가 그 회사에서 그 승진 시험이 있는데 신의 눈 있으면은 그 가산점 준다고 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구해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웃음 웃음 약간 이런 거.